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십 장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칠 절로 십팔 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저는 성경 말씀 속에서 여러 가지 귀한 말씀들이 있고 많은 좋아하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이 다 생명의 말씀이고 귀한 말씀인데 특별히 요한복음은 제가 많이 사랑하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은 재미가 있습니다. 뭐 다른 성경이 재미가 없다는 의미보다는 요한복음만의 특별한 특색이 있는 그러한 매력이 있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좋아합니다.
오늘 이 요한복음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잘 깨달아서 나의 것으로 삼고 나와 말씀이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그 말씀이 우리하고 우리에게 다가와서 하나가 되었을 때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지 우리가 그것을 경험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선한 목자에 관한 이야기죠. 목자와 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물론 이것은 십 장이 시작되면서부터 이 이야기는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비유로 말씀이 되었고 이 비유의 말씀을 이제 해석해 가시는 모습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들어가서 보면 문이 나옵니다. 나는 양의 문이라. 양들이 들고 나가는 것을 말하는 것이겠죠. 문이라고 하는 것은 공간의 이동에 있어서 지역과 지역, 공간과 공간의 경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공간으로부터 다른 공간으로 이동할 때에 통과하는 그것을 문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양이 드나드는 문, 그러니까 양은 반드시 그 문을 통해서만 양의 우리로 들어올 수 있고 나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자신이 양의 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보다 먼저 온 자들은 다 절도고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제 여기서 우리가 살펴볼 것이 이 어떻게 이 양의 문을 규정할 것인가. 또 그 뒤에 나오는 이제 선한 목자의 개념이 또 나오지 않겠습니까? 나는 양의 문이라 이렇게 말하고 또 십일 절에서는 나는 선한 목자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 양은 반드시 목, 문을 통해서 들어와야 합니다. 나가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선한 목자요 또 문이다 이렇게 양의 문이다 말씀하시면서 매우 주, 재밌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 팔 절의 말씀인데요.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다, 강도다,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먼저 온 자들이 누구일까요? 예, 예수보다 먼저 온 것은 예수 앞에 수많은 자칭 구원자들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타 종교의 그러한 시조들이 되는 분들도 계실 수 있고, 또 자칭 구원을 자신을 통해서 이룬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 이것이 진리의 깨달음이라 라고 외치는 자들도 있겠죠. 그 모두가 다 절도요 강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도와 강도 그리고 선한 목자, 양의 문의 차이는 무엇일까? 양은 이제 목자들에 의해서 문을 통해 나가서 풀을 뜯다가 다시 이제 안식의 때가 되면 다시 그 우리로 들어와서 그 우리의 보호 아래에 있는 것이죠. 그런데 다른 절도와 강도나 강도다 이런 표현들은 분명히 양을 대하는 태도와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절도도 강도도 다 양을 살리려는 것이 아니라 양을 죽이려는 것입니다. 양은 도구입니다. 그래서 도둑질하고 도둑질이 오는 것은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입니다. 그러니까 도둑의 목적은, 강도나 절도의 목적은 양을 도둑질하려고 오는 것이에요. 멸망시키려고 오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도둑과 절도와 강도 이러한 종류의 사람들이 찾아오는 목적과 선한 목자가 양을 대하는 태도가 다르죠. 양은 선한 목, 양을 도둑, 도둑들은 멸망시키려고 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선한 목자는 살리려고 오고 더 나아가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두 가지의 말을 나눠서 쓰고 있습니다. 생명을 얻게 하는 것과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생명을 얻는 것과 생명을 더 풍성히 얻게 하려다 하는 말은 이런 의미입니다. 생명을 얻는다는 것은 태어남을 말하는 것이죠. 생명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생명이 얻게 되어서 살아있는 존재가 되어서 살아가면서 누리게 되는 그 생명의 풍성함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생명이 얼마나 성장하고 성숙하냐와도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어렸을 때에는 누릴 수 있는 것이 매우 제한적입니다. 그리고 성장하면서 그 누림의 폭이 확장되는 것이죠. 내가 지식과 지혜를 겸비하며 성장하게 되면 육체도 그렇고 정신도 그렇고 영적으로 성장하게 되면 그 생명의 누림이 더 풍성해진다는 의미입니다. 자, 어쨌든 선한 목자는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해 누리게 하기 위해서 옵니다. 그러나 도둑은 빼앗으려고, 멸망시키려고 오는 것이죠. 생명을 빼앗아갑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선한 목자와 도둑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를 볼 필요가 있겠죠. 기억하십시오. 선한 목자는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고. 이 풍성함이라는 영역은 매우 넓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계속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생명을 주신 그 시간을 어떻게 누릴 것인가, 그 생명의 풍성함을 경험하실 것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며 그것을 소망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선한 목자, 선한 목자와 삭꾼이라고 해서 대비되는 두 목자상이 나타나는데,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자다. 아, 이것은 음, 어떻게 보면 매우 어려운 것 같지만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참 목자는 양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그 목자가 더 깊은 영성을 갖고 더 깊은 수준의 성장을 이룬 수준의 존재라면 그 사랑은 더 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사랑하는 존재를 위하여 목숨을 내버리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지 않습니다. 예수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내버리는 것을 어렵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삭꾼은 달라요. 삭꾼의 목적은 명확합니다. 삭꾼은 삭시목시예요. 그래서 양도 제 양이 아니고 그러다 목자가 제대로 된 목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납니다. 그러니까 양은 도구이기 때문에 양의 어려움, 양의 위기의 순간에 삭꾼은 도망간다 이 말입니다. 관계가 없습니다. 삭꾼은 양이 자신을 위하여 존재하고 자신의 필요를 채우는 목적에 불과하지 양을 위하여 생명을 내버리지 않습니다.
참 어려운 관계인 것 같습니다. 왜 제가 어렵다고 표현하냐면, 한편으로는 사랑을 하게 되고 제대로 된 목자와 양의 관계라면 사랑이 어렵지 않고 그것은 목자의 영적 수준에 따라서 그 깊이가 달라질 뿐이지, 사랑하면 희생하고 양보하고 때로는 자신의 모든 것을 생명까지도 들여서 그 양을 위해서 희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삯꾼은 양이 수단이에요. 양이 목적이 아닙니다. 양을 살리려는 게 뜻이 없어요. 목적이 아니에요. 양은 수단이에요. 누구를 위한 수단입니까? 내가 살기 위한 수단입니다. 그러니까 양의 가죽이 필요하고 양의 고기가 필요하고 양으로부터 무엇을 뜯어내려고 하는 것이죠. 근데 선한 목자는 양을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구분할 수 있는 것이 언제냐 보니까 위기의 순간이에요. 이리가 오는 것은 보면 도망간다는 거죠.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난다. 그래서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합니다. 그러니까 삯꾼 목자와 선한 목자의 구분점이 뭐냐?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건, 버리는 존재와 양이 위기의 순간에 버리고 도망가는 존재, 이것으로 구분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목자에 대한 이야기지 않습니까? 목자가 선한 목자인가 삯꾼인가를 구분하는 거라면, 그 다음에는 그러면 선한 목자와 양의 관계는 어떨까라는 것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자와 양의 관계는 음성을 아는 관계입니다. 그래서 양들도 자기 목자의 음성을 알아요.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이스라엘이 이 양을 키우고 목축을 하고, 그러면 들판에 나가면 많은 주인이 다른 양들과 목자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때에 목자의 음성을 그 양이 알아야 그 목자의 인도함을 받습니다. 또 목자도 양을, 자기 양을 알아봐야 하죠. 그런데 자기 양을 우리가 가만히 보면 양이 보입니까? 양이, 내 양은 이렇게 생겼고 저렇게 생겼고 나가서 그 양의 차이를 구분한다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음성을 통하여, 소리를 통하여 구분하는 거죠. 보니까 서로가 아는 거죠. 참 이게 음, 목회를 하면서 어, 자기의 양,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자기 양을 치라고 하셨기에 그 맡아서 양을 치는데, 내 목자, 내 양의 음성을 아는 것, 또 내 목자의 음성을 아는 것은 그 어느 것보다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참 목자, 양을 위하여 생명을 버릴 수 있는 존재, 그것이 내 목자죠. 참 선한 목자는 예수님이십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오늘 재밌는 표현을 하고 계세요. 십육 절에 보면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더불어 함께 양을 치는 수많은 목자들이 있어요. 많은 양들이 있기 때문에 그 양들을 잘 모아서 결국에는 한 우리 안에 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의 음성을 잘 듣고 있습니까? 아니, 예수의 음성이 들리십니까? 예수의 음성이 들리신다면 예수도 여러분의 음성을 듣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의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 하면 예수도 당신의 소리를 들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양과 목자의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주의 음성이 들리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내 귀에 들어오는가? 매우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도둑의 목적은 명확합니다. 양을 멸망시키려고 옵니다. 근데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해서 생명을 내놓습니다. 두려움이 없습니다. 목숨을 버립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참 선한 목자 되신 예수 앞에 양된 우리가 부르짖고 그가 우리의 음성을 들어 응답하심을 기억하며 은혜를 구할 때에 우리도 목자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요한복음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기억해 봅시다. 참 목자는 예수 한 분이시고 그 예수는 우리를 찾아오신 이유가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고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보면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누구, 누구, 누구도 예수의 양을 빼앗아갈 자가 없습니다. 그 권세가 그들에게 없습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합시다. 우리 자신은 연약하여서 넘어지기도 하고 깨어지기도 하지만 우리를 돌보시는 예수는 전능하심을 믿읍시다. 그래서 우리는 온통 관심을 갖는 게 하나만 됩니다. 양의 음성을 들으려고 해야 합니다. 아, 목자의 음성을 들으려고 해야 합니다. 목자의 음성을 들으려고 몸부림칠 때에 그 목자의 음성이 들리는 순간 우리는 관계가 형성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관계가 형성이 될 때에 우리가 살아날 수 있는 것입니다. 양된 저와 여러분이 예수 앞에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누리는 우리의 일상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른 것을 따라갔다가는 망하는 것이죠. 왜냐? 다 절도고 강도다. 먼저 온 사람들, 먼저 온 존재들, 예, 많이 있습니다. 이, 이 세상의 진리를 이치를 깨달았다고 하는 많은 예수보다 앞선 존재들이 있었습니다. 예수가 오기까지 있었던 그 모든 것들은 다 강도요 절도입니다. 이유는 그들은 양을 살릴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 생명 되신 참 목자 되신 예수 앞에 예수의 음성을 듣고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누리는 일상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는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는 큰 평화가 넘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으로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서로가 참 목자라고 외칠 때에 참 목자가 어떠한 분인지 우리로 깨달아 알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목자의 음성, 선한 목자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들리게 하옵소서. 그리하여서 생명을 얻게 하여 주시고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은혜로 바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양된 우리가 생명을 얻고 그 더 풍성히 누리게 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양의 문 되시고 선한 목자 되신 예수밖에 없음을 깨닫고 그 예수와 더불어 하나됨을 이루어 참 목자의 돌봄 속에서 참 생명과 생명의 풍성함을 누릴 수 있는 은혜가 경험되어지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